사양이 높은 게임용 태블릿 추천을 위해 현존하는 모든 태블릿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중 몇 가지 태블릿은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제품이 게임을 하는데 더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게임용 태블릿 샤오미 패드 파이브. 특징. 샤오미 패드 파이브는 십일 인치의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을 탑재한 태블릿입니다. 출시 당시 갤럭시 에스 칠 에프이가 힘든 상황에서 샤오미 패드 파이브가 출시를 해서 그 자리를 대신하였습니다. 샤오미 패드 파이브 프로도 출시를 하였으나 국내 정발은 하지 않았기에 글로벌 버전을 수입을 통해 구매해야 합니다. 스피커가 네 개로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씩 설치되어 게임 또는 영화 감상 시에 꽤나 흥미진진한 사운드를 구사합니다. 화면 넘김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덕분입니다. 덕분에 게임 시에도 조금 더 부드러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장단점. 장점은 백이십 헤르츠를 구사하는 화면과 True Tone으로 화면의 색감을 자연스럽게 맞춰줍니다. 원신과 배틀그라운드 등의 게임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최고 사양으로 해도 구동은 되지만 끊기고 원활한 게임을 하기에는 중옵을 추천드립니다. 배틀그라운드 정도는 하위옵으로 즐길 수 있는 수준은 됩니다. 단점은 백이십 헤르츠가 아주 부드럽지 않고 가끔 뚝뚝 끊기는 현상이 발생하는 점입니다. 가격대가 있는 만큼 완벽하지는 않은 태블릿입니다. 사천구십육의 필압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펜을 별도로 구매한다면 드로잉과 필기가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이. 고사양 게임도 가능한 갤럭시탭 에스 칠 플러스. 특징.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오와 기본 팔 기가의 램으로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는 삼성의 태블릿입니다. 샤오미 패드 파이브보다 살짝 상위의 스펙이며 국산 브랜드이기에 보안도 좋고 가격도 더 비쌉니다. 안면 인식과 측면의 지문 인식이 지원이 됩니다. 디자인은 마치 아이패드처럼 유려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삼성 갤럭시 탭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은 S펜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서 따로 펜을 구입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장단점. 화면의 구성은 역시나 십일 인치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넘김을 보여줍니다. 샤오미 패드 오보다 가벼운 사백구십팔 지의 무게와 후면 카메라가 천삼백만과 오백만 화소로 듀얼인 점이 장점입니다. 게임도 조금 더 원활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획기적일 정도의 게임 진행은 무리가 있습니다. 고사양 게임을 저옵으로 돌리거나 간단한 게임을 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단점은 가격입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하기에는 무리가 조금 있습니다. 삼. 갤럭시탭 에스 나인. 특징. 최근 출시한 삼성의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퀄컴의 최신 칩셋인 스냅드래곤 팔 젠투가 탑재되었습니다. 램 또한 엘디피디디알 파이브 엑스가 탑재되었고 저장 장치 또한 유에프에스 사 점 영이 적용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이번 제품은 세계 최초로 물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을 자랑합니다. 때문에 샤워를 하면서 그리고 설거지하는 주방 옆에다가 두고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세 가지 라인업 중 에스 나인 베이직과 플러스 울트라가 있는데 기본 모델부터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일반 아몰레드에 비해 더 선명하고 블루 라이트 감소 효과도 있습니다. 물론 빠른 속도로 인해 게임 구동도 원활하고 쾌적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로 인해 부드러운 화면 전환도 모든 제품이 동일합니다. 사. 갤럭시 탭 에스 팔 특징. 삼성 갤럭시 탭 에스 팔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정식 출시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십이 점 사 인치의 플러스도 아니며 십사 점 육 인치의 울트라도 아닙니다. 십일 인치의 갤럭시 탭 에스 팔입니다. 씨피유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젠 일으로 램은 팔 기가와 십이 기가로 이원화되어 있으며 백이십팔 기가 제품은 램이 팔 기가가 적용됩니다. 이 제품 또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적용되면 외형은 갤럭시 에스 칠에서 많은 변화는 없었습니다. 장단점. 화면은 프로와 다르게 오엘이디는 아니지만 백이십 헤르츠의 엘시디로 부드러우며 번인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탭 제품 중에서 사양이 뛰어나면서 역시나 갤럭시 탭의 장점은 S펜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S펜의 필기감이 더욱 좋아져서 필기하는데 장점이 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이패드보다 못한 성능이 발목을 잡고 있긴 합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상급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서도 가격도 조금은 합리적이어졌습니다. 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특징. 두말하면 입이 아픈 현존하는 최고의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아이패드 프로와 화면 주사율이나 화질을 제외하면 성능은 거의 비슷한 제품입니다. 엠 원 칩셋을 탑재하고 팔 지비의 램을 탑재하고 있는 태블릿입니다. 십일 인치의 무게도 사백육십이 그램으로 휴대하면서 게임을 즐기기도 수월합니다. 안드로이드 태블릿은 아직까지 애플의 아이패드를 능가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게임용 아이패드 에어는 프로에 비해 저렴하고 성능도 좋습니다. 장단점. 아이패드 에어 오는 아이패드 프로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이 덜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애플 펜슬까지 더하면 가격이 상당해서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비하면 가격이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사양만큼은 최고의 고사양 원신 같은 게임도 수월하게 즐길 수 있는 원탑 게임용 태블릿입니다. 육. 게임용 태블릿 레노버 피십일 프로 이 세대 특징. 피십일 프로는 가성비 태블릿으로 유명한 피십일보다 고사양의 태블릿으로 구하기도 쉽지 않은 제품입니다. 화면의 해상도와 화질은 거의 최상급의 제품으로 눈으로 즐기는 맛은 최고의 태블릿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오엘이디 패널과 십일 점 오 인치의 화면 구성이 매력적입니다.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픽셀의 해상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돌비 비전으로 생동감 있는 사운드도 게임을 더욱 실감나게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장단점. 미디어텍 천삼백 티 옥타코어 씨피유와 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웬만한 게임을 즐기기에도 거침이 없습니다. 중국 제품에서 이런 면을 논하긴 그렇지만 측면의 지문인식 센서로 보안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한 제품 중에 화면은 십일 점 오 인치로 가장 크지만 무게는 사백팔십 그램으로 오히려 가벼운 편입니다. 또한 육 점 팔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도 자랑거리입니다.
주사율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보다 높은 백이십 헤르츠를 자랑합니다. 웬만한 아이패드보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사양도 괜찮은 태블릿으로 일 위로 뽑아보았습니다. 이유는 역시나 가격 대비 성능입니다. 성능만 따진다면 아이패드를 따라갈 수는 없지만 역시나 가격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게임용을 좋은 태블릿 육 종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구입처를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